주진우 라이브.
훅 인터뷰.
모두를 위한, 모두를 향한, 모두의 궁금증 훅 인터뷰. 미국 도감청 파장 의혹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 대한 도감청 우려, 사실 1년 전 용산 이전 당시부터 문제 제기됐습니다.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걱정한 분입니다. 이 문제 먼저 예견했던 분, 국회 정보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의원에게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의원님이 지난해 5월이었습니까? 이종섭 국방부 장관 인사청문회 당시에 대통령실 보안 문제 이거 걱정이다 이렇게 지적하셨어요.
네.
네.
<laughs>
성지순례라고 요새 사람들이 거기 찾아보고 있더라고요. 뭐라고 하셨어요?
당시에 사실 청문회 이전서부터 사석에서도 이 도청 문제에 대해서 각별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예. 예.
이렇게 하면 이게 큰일이 난다. 일단 도청은 뚫리면 그 다음에는 방법이 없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정말 철저하게 철저하게 관리 감독할 것을 촉구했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지금 대통령실에 있는 용산 좀 취약합니까?
네.
철통 보안하고 있다. 우리는 뭐 문재인 청와대하고는 비교 안 되게 지금 잘 방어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그건 사실 좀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 무지한데 교만하기까지 한 겁니다.
네.
왜냐하면 이 도청에 관한 한 미일 중러가 대한민국보다 훨씬 더 앞선 기술을 갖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예.
근데 그런 나라들을 상대할 때는 일단 공간을 내주지 말아야 됩니다. 이 청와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청와대의 공간도 클 뿐만 아니라 그 이외에도 주변에 있을 수가 없거든요.
예. 네. 주변에 뭐가 없죠?
딱 한 군데 있는 게 미국 대사관입니다.
예. 예.
예측되는 건물이기 때문에 방어막을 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데 용산은 첫째로 미군 부대가 옆에 있습니다.
예.
근데 미군 부대를 방어막을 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간을 내준 거죠.
예.
그게 이제 외부의 문제라고 한다면 지금 철통 보안 얘기를 할 때 위성 이런 외부에 의한 첨단 기술을 얘기하는데요. 그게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이 당시에 보면 인원에 대한 통제가 안 돼 있었고 용산 공사를 할 때 자재에 대한 통제가 전혀 안 돼 있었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네. 그렇다고 그 자재에다가 도청 장치를 심는 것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용이하거든요.
아, 그래요.
돈도 안 들고 그리고 그걸 심는 게 성공만 했다면 그거는 만약 예를 들면 이 책상이나 벽이나 이런 데 심는 게 성공만 했다면 발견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이게 반영구적이 됩니다.
예. 네. 아, 네.
그리고 실시간으로 정보를 송출받을 수 있는 게 되거든요.
미국하고 러시아하고 정보 전쟁을 하다가 이 도청이 뚫리니까 건물을 다 부시고 자재를 인부를 다 본국에서 데려와서 가져와서 이렇게 다시 지었다 이런 것도 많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2015년에 2005년에 그 러시아 대사, 미국이 러시아에 있는 러시아 대사관을 완공할 때 그런 방법을 했습니다.
예.
건물을 다 거의 졌었는데 다 부시고 다시 와서 졌거든요.
졌죠. 아, 그 안에 자재에 뭘 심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 문제는 그 자재에서 심는 걸 갖다 미국이 발견을 했는지 발견이 되었는지를 사실 모릅니다.
네. 그래요?
그만큼 대도청이 힘든 거거든요.
예.
도청도 힘들지만 대도청은 더 힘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 도청 장치를 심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한 징후가 지금 보여졌던 거죠.
네. 자, 근데 철통 보안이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청와대보다 우리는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미 도청 됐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도청이라는 것은 도청의 증거가 발견돼서 여러 가지로 볼 때 이 도청이 아니라는 증거를 발견해야 됩니다.
됐잖아요, 이거. 예.
도청의 징후라는 게 있으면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는 안 되는 게 도청입니다. 도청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본 결과 도청을 하지 않았다는 증거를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거꾸로. 그렇지만 그 증거를 만약에 발견하지 못했다 그러면 그 건물에 대한 선을 끊어야 되는 겁니다.
네. 아니, 지금 도감청으로 지금 뭐 미국 국방부 문서만 봐도 이거 도감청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본인들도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감청 당했다. 자, 책상에 벽에 어디가 도청 장치 있을 수 있어요. 귀 안에는 아니어도 어딘가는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됩니까?
네.
방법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건물을 부셔야 됩니다.
건물을 부신다고요?
예, 건물을 부시고 그 미군 부대를 옮기던가 아니면 그렇게 못하겠으면 장소를 옮겨야 되는 겁니다. 그게 이 도청을 당했을 때 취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외교 안보의 사령탑이라는 안보실장, 거기다가 외교 보좌관, 그다음에 국방보좌관도, 아니 국방비서관이죠. 외교 비서관. 다 이게 도청 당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뿐일까요? 다른 사람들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도청 장치를 심기가 굉장히 어려웠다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다면 미국 정도로 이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 당시는 누구나 와서 하는 게 용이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미일 중러 모두에게 뚫렸을 수도 있고요.
지금 미국이 문제가 아니라 일본, 러시아, 중국한테 떨렸을 가능성이 있다고요?
문제는 그렇습니다. 예, 가장 큰 문제가 이 지금 도청 이 요번 도청 사건의 가장 큰 문제가 도대체 어떤 나라에 어느 정도로 어떤 규모로 도청을 당했는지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죠.
이 모른다는 데 있기 때문에 이걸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주 전통적인 방법을 쓰는 것 이외에는 사실 방법이 없다고 저는
전통적인 방법이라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걸 다른 데로 옮기거나.
건물을 부시거나 아니면 이사가나. 네.
네.
아, 참. 자, 대통령실에서는요, 도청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얘기하지는 않고요. 문건 위조됐다, 상당수가 위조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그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째로 미국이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우리나라가 인정하는 문서에 대해서 위조됐다고 그러는 것이 참 슬프기도 하고요.
네, 미국에서는 인정하고 있어요.
예. 또 하나는 어떤 정보도 흘릴 때, 그러니까 제공이나 이런 데 밖으로 흘릴 때는요, 그대로 두질 않습니다.
네, 모든 게 네,
예를 들면 언론을 얘기를 들겠습니다. 기자들이 어떤 보도를 했을 때 가장 보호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출처입니다.
예, 네,
이거는 더 하거든요. 이 출처가 만약에 노출되면 때로는 이게 뭐 그 자산이 전부 다 무용화되거나 아니면 휴민티였을 경우에는 그 사람의 목숨도 담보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출처 보호를 위해서 가공을 하게 돼 있습니다.
정보는 가공하게 됐죠.
예, 그 자료를 가지고 위조됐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리고는요, 오늘 김태효 차장 미국에서 악의 없는 도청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는 이 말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을 해야 됩니까?
네.
<laughs> 그게 아니 악이 있는 도청도 있어요.
아니, 도청이 그러면
<laughs> 아니 그 도청을 했는데 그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게요.
선의의 도청이 있나 봅니다.
이 우방도, 이 정보의 세계는 우방이나 적이 없습니다.
예.
국익, 오로지 국익만 있는 것이거든요.
네.
국익에 부합되면 선이고 국익에 부합되지 않으면 그건 악이 되는 그런 데가 정보 사회인데 그 여기에서 이 정보의 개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까? 우리 대통령실과 청와대, 뉴욕타임스에서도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대통령이 이 문제를 축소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했던데, 정부의 대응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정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지금 대통령께서 방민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정상회담이요.
그렇다면 이 건을 이렇게 축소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강하게 어필을 해서 언론에서 일단 대외적으로 강하게 어필을 해서 이걸 협상의 카드로 쓰셔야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두 정상이 만났을 때 어떻게 대화를 하던 이거 지금 가서 저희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
그 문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이 문제를 강하게 물고 늘어져야죠.
그렇습니까?
네.
오히려 이 문제를 가지고 외교적 지렛대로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렇습니다.
네.
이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네. 우리나라에 대응하고 같이 도청 거론된 프랑스, 이스라엘의 대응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어찌 보셨어요?
고급스러운 대응이죠. 그러니까 거기는 분명히 이 정보에 대해서 알거나 모르는 채를 갖다가 하면서 물밑에서는 굉장히 강한 그런 협상이 오고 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가지 예를 들면 왜 아무 말도 안 하냐면 우리의 대도청 능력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아는 체를 했다 예를 들어.
네.
그러면 거기에 이스라엘의 대도청 능력이 그 정도였구나.
니네들. 네.
그럼 사실은 제가 더 갖고 있으면 마음 놓고 써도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걸 갖다 노출 안 하는 거죠.
근데 각국에서 이 정보기관 출신이니까 물어봅니다.
네. 네.
도감청 합니까 다? 이렇게 정부 활동할 때
제일 나쁜 게 걸리는 거죠.
제일 나쁜 게 걸리는 거예요.
예, 그죠.
네.
네.
어떻게든 정보를 수집하는 게 중요하다.
예, 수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게 수집하다가 걸려서 그게 국익에 손상이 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더 크게 잃죠.
그런데 지금 미국은 걸려서 엄청나게 코너에 몰렸는데 그러니까 가해자를 피해자가 지금 두둔해주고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네. 그렇죠. 이게 만약에 막 중국과 있었다면 굉장히 안보적 험악한 관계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다른 나라, 미국이 아니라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참 우려가 되는 것이 그러면 중국과 러시아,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본 이런 나라의 정보기관은 여기에 주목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또 하나는 미국도 안심할 수가 없는 게 이 정보의 세계에서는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대한민국보다 일본과의 관계에서 국익이 더 이게 국익상 유리하다고 생각하면 거기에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더 결탁돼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예, 그 정보를 제공했을 때 저희가 입는 피해는 그건 상상을 절하는 것들이거든요.
네네.
근데 여러 가지를 상정했을 때 이 문제를 정말로 고전적으로 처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어디서 어떻게 도감청이 됐는지 이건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어떻게 얼마나 도청을 했는지 이거 진상 조사해야 되는 것 같은데 방법이 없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국회에서 여러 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만 저렇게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이 대도청 작업을 한다 하더라도 이게 쉽지 않은데 왜냐하면 도청의 능력과 대도청의 능력은 비례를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딴 말로 하면 미일 중노의 도청 능력이 저희보다 뛰어나다면 저희가 그 대도청 능력이 거기보다 모자라기 때문에 저희가 이 대도청 검사를 한다 하더라도 그 도청 장치 같은 걸 발견할 가능성이 그만큼 떨어지는 것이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못 찾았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여러 가지 나온 자료의 징후를 보면 이게 그 SIGINT 첩보라는 건 틀림없어 보이는데,
네. 그 정보,
네, 그러니까 신호 정보입니다.
신호를 정보에 저기 도청, 도감청이다 이거죠.
예, signal intelligence인 것은 틀림이 없어 보이는데 그렇다 한다면 정말 보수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99%가 아니라 하더라도 1%의 가능성이 있다 한다면 이건 100%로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미국이라지만, 미국이라고 동맹이라고 하지만 친구라지만 우리 안보의 안방을 그냥 도감청 했어요. 들여다 본 거 아닙니까?
아니, 친한 친구라고 해서 집에다가 몰래카메라 달면 아무 말도 안 합니까? 네,
그렇죠. 화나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하는 걸 보니까 더 좀 자존심 상해요.
그렇습니다.
진상조사 마무리해야 될 텐데, 진상조사는 하긴 해야 될 텐데요.
진상조사를 저희가 촉구를 그나마 해야, 야당 쪽에서 강하게 해야 여당과 정부에서 미국에 그래도 가서 할 말이 있지 않을까, 조금이라도 그 판을 갖다 깔아주는 것이지 결코 이게 정쟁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야당에서는 수만 나오면 반대만 한다, 발목만 잡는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당에서 지금 정쟁으로 끌고 가고 있는 거라니까요.
좌시하지 않겠다고.
저희는 정쟁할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이건 국익에 관한 거고 정말 국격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정쟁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곧 있습니다.
네.
정상회담 코앞에다 두고 이런 도감청 사건이 땅 터졌습니다. 대형 이슈고 악재이기도 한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 정부는 어떻게 이용해야 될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대형 호재가 될 수도 있죠.
네.
지금 미국 정부를 우리가 이런 문제만큼 이런 문제를 빼고서 달리 압박할 수 있는 수단이 있나요? 미국에 가서?
별로
수단이 거의 없었던 와중에 이 문제가 터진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갖다 지렛대 삼아서 적어도 저희가 얘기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얘기해야죠.
그리고 압박이 됐던 이게 협상이 됐던 저희가 적어도 얘기를 하면서 재발 방지 대책을 받아내면서 얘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 문제 없다고 우리가 왜 먼저 그 선을 긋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미국의 정보기관의 실력에 대해서는 잘 들어 알고는 있는데요. 일본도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까?
일본, 중국, 러시아 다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요?
러시아 얘기를 간단하게 하면 일단 이번 정보를 미국이 취득한 정보를 인터셉트한 것이 러시아인 것 같다는 얘기들이 나올 정도이지 않습니까?
예, 그런 보도가 나와요. 네. 예.
그 발달한 그 도청에 발달한 미국이 참다 참다 못해서 하다 하다 못해서 건물을 모두 부셔버리고 다시 질 정도로 러시아는 뛰어나고요.
예.
중국도 그에 필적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에 대해서 얕보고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두 가지 예만 들면 83년에 그 칼 007기가 격추됐을 때 그 교신 내용이 나중에 이제 밝혀졌는데, 그렇습니다.
네네. 일본에서 제일 먼저 공개했잖아요.
일본이 그걸 거의 실시간으로 도청한 게 그 정설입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미그 25기가 소련에서 일본으로 망명했을 때 그 망명의 궤적을 갖다가 정확하게 그 도청에 성공한 나라가 일본이거든요.
네.
그게 76년, 83년입니다.
네.
지금 2023년입니다. 얼마만큼 그 도청 실력이 그 발전했는지는 그거는 뭐 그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많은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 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정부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대사관 사람들도 만나자고 하고 막 그러는데 저는 안 만났습니다.
네.
하지만 하는 것 같은데 일본도 한국에서 첩보전에 나서 있군요.
아, 그러면 일본이 가장 그 2차 대전 때 그 나가노 학교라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발전시킨, 저희가 그 배울 때 나가노 학교 출신들이 50년이 지났는데도 그 무전을 보내온다고 할 만큼 그렇게 잘 부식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을 절대로 얕보면 안 됩니다.
자, 우리 국정원의 대응 태세는 어떻습니까?
사실 이 문제는 지금 국정원이 한계가 있는 게 대통령실은 이게 경호처에서 대도청을 담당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정원의 협조를 구하지 않으면 국정원이 나설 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 경호처에서 국정원과 이 협조 그 공조를 해서 이 문제를 갖다 최대한 빨리 그리고 이게 신속하게 그러면서 정확하게 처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 들어서 국정원이 움직인다는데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좀 듣겠습니다.
네. <laughs>
김병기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교통정보센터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김한나 씨.